네, 안녕하세요. 신성농산 대추농장 목이버섯 농장 농장지기 김명수입니다. 아, 오늘은요, 지난번에 이제 대추나무에서 어, 뿌리에서 나오는 묘, 묘목을 캐서 가식을 해 두었잖아요. 그 가식해 둔 대추나무를 정식을 했습니다. 정식을 해서 이제 어제 비가 왔고요. 비가 와서 싹이 이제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고, 어, 뿌리에서 나오는 묘목을 캐서 가식해 두었다가 또 정식을 했는데 그 정식한 거에서 이제 싹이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대추나무를 묘목을 사지 않고 한 사 년 정도 되니까 이제 뿌리에서 나오는 묘목을 캐서 어, 지금 두 줄 한 육십 주에서 팔십 주 정도를 더 심은 것 같아요. 캐서. 그러면 이제 농장에 대추나무가 이제 이백 주 정도에서 얼추 한 삼백 주 정도 이상, 왜냐하면 사과 대추가 또 있기 때문에 삼백 주 정도 이상 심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떻게 자랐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거 한번 볼까요? 음, 이제 묘목을 캐서 가식한 거를 다시 예, 파서 옮겨 심어서 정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식한 나무 가지에서 이렇게 나뭇잎이, 대추잎이 나왔어요. 지금 이 보이시는 이 퇴비는 일반 퇴비는 아니고요. 바로 피트모스라는 퇴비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도 요거는 조금, 아, 좀 키워서 어, 뽑은 다음에 가식해 두었다 정식을 한 나무인데 나무 굵기가 좀 있다 보니까 싹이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죠. 네, 이렇게 지금 보이시면 이쪽 줄로 한 줄, 또 이쪽 줄로 한 줄, 이렇게 해서 나무를 쭉 가식해 놓은 걸 심었는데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싹이 나와 있죠. 네, 여기도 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대추나무 소독을 해 주어야 되는데요. 어, 싹 난 거 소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제가 쓰는 소형 분무기 전동식입니다. 전동식 릴이 있어서 어, 뿌리기는 아주 편합니다. 아우, 소리. 자, 이제 나무에다 한번 뿌려 볼까요? 자, 지금 이렇게 소독 작업을 한번 해줍니다. 어, 소독제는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기도 하는데 현재는 영양제도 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살살 싹 나온 데 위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질병을 방지하게 소독을 해줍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싹이 많이 나와 있죠? 네, 지금 보시면 하얀 줄 보이잖아요. 하얀 줄을 띄워서 대추나무를 일정 간격으로 어, 보통 이 미터에 삼 미터 정도 심는다고 하는데 농장 상황에 맞게 이렇게 심어서 어, 농장 자산을 더 늘리는 거죠. 묘목을 사지 않고, 그죠? 자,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비 온 다음날 이렇게 나무를 좀 소독을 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농장에 쭉 보시면, 예, 이쪽은 복조대추, 그 다음에 저쪽 밭은 사과대추, 사과대추 밭이 되겠습니다. 사과대추도 싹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는 이제 작년에 심었던 사과대추 밭에 또 옆에, 어, 옆에 한 줄을 더 심었어요. 사과대추 밭 옆에도 한 줄을 더 심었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싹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예, 대추잎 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과대추입니다. 사과대추도 지금 이렇게 싹이 나오고 있어서 보이시죠? 예, 이렇게 싹이 나올 때 여러가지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비온 다음 날에는 꼭 대추나무 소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올해에도 어, 저희 신성농산은 목이버섯을 키우고 칠월에 목이버섯 생산이 끝나면 배지를 갈아서 또 대추나무에다가 거름으로 줄 예정인데요. 바로 목이버섯 먹은 대추 올해 또 잘 키워서 어, 다음 영상은 이제 어, 묘목을 캐서 가식했다 정식했고 정식해서 나온 싹 나온 거를 오늘 보여드렸고 소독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나무가 자라서 어느 정도 자라면 이제 순을 쳐줘야 되거든요. 순치기 작업할 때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농업회사법인 신성농산의 어, 대추농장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